답 일. 개요. 유리섬유 폴리머 보강근 지에프알피는 유리섬유와 폴리머 수지를 결합하여 만든 복합재료로 철근의 대체재로 사용된다. 주로 부식에 취약한 환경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개발되었다. 이. 특징. 일. 경량성. 철근에 비해 약 사분의 일의 무게로 운반 및 시공이 용이하다. 이. 내구성. 화학적 부식에 강해 해양 구조물, 교량 등에 적합하다. 삼. 비자성. 전기적, 자기적 영향을 받지 않아 특수 환경에서 유리하다. 사. 고강도, 인장 강도가 철근보다 높아 구조물의 성능을 향상시킨다. 삼. 구조. 일. 유리섬유, 주재료로 높은 인장 강도를 제공한다. 이. 폴리머 수지, 유리섬유를 결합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삼. 코팅층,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추가 코팅이 적용되기도 한다. 사. 적용성. 일. 교량 및 도로, 부식에 강해 교량 데크 보강재로 사용된다. 이. 해양 구조물, 해수에 노출되는 구조물에 적합하다. 삼. 터널 및 지하 구조물, 화학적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에서 활용된다. 사. 건축물, 경량화가 필요한 구조물에 적용된다. 향후 전망. 일. 기술 발전, 생산 비용 절감 및 성능 개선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다. 이. 시장 확대, 친환경 소재로의 수요 증가와 함께 적용 분야가 확대될 전망이다. 삼. 규제 완화, 관련 표준 및 규정이 점차 완화되며 보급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GFRP 보강근은 기존 철근의 한계를 극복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차세대 소재로 주목받고 있다.